사이즈는 정 사이즈로 구매했습니다. 뉴발란스 엘리트 같은 경우는 285에 2E를 제가 신고요. 프로 4 같은 경우는 290을 신고 프로 3는 285, 보메로 17 같은 경우는 285를 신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뉴발란스 레벨 V4 같은 경우는 290 하고 2E를 신었습니다. 제 발 신체 사이즈 스펙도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한번 참고해 하셔가지고 고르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발볼 같은 경우는 조금 넓게 나온 것 같아요. 제 무게를 측정을 해봤더니 280g이 나왔습니다. 보메로 17 같은 경우는 300g이었고요. 보메로 18 같은 경우는 320g대였고 뉴발란스 1080 같은 경우도 320g 정도 되었기 때문에 이게 스택이 41.5mm예요. 가격이 15만 9천원입니다. 아하라는 그립을 사용했다고 해요. 제가 신고 뛰어봤을 때 딱히 어느 이상이 없었어요. 제가 우중런도 이걸로 한 두 번인가 세 번인가 현재 지금 뛰었거든요. 우중런 할 때도 딱히 문제가 없었다. 그러니까 로드에 뛰실 때는 어떤 지형 직물에서도 충분히 다 커버가 가능할 만한 접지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스택이 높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밸런스가 안 맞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전혀 그런 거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락커가 이 트램펄린 락커로 만들었대요. 그래서 주행 질감에 있어서 근데 경쾌하게 통통통 튕겨주는 느낌을 준다고 이제 했는데 그게 좀 느껴졌어요. 탱탱하다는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데일리 러닝 하고 회복 조깅, 빨리 뛰지 않는다는 가정하에서는 노바5도 충분히 30km까지는 커버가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신발끈은 되게 길게 나와서 runner's loop 같은 거를 꼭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걱정하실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설포도 상당히 무난하게 좋아요. 이 설포 윗부분이 패딩량이 너무 많게 되면은 지금 요즘 시즌에는 이제 좀 더워지기 때문에 발열 이슈가 좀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송송송 구멍이 또 뚫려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되게 괜찮다고 보실 수가 있고, 밴드 처리가 또 가볍게 되어 있기 때문에 또 좌우로 뒤틀리는 것도 어느 정도 막아줄 수가 있게 돼 있어요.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다. 복숭아뼈 쪽에 좀 이슈가 있으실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충분한 패딩이 또 있기 때문에 거슬리는 것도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약간 빨리 뛰게 되면 힐 슬립이 좀 발생하는 신발들이 있어요. 근데 요 신발 같은 경우는 힐 슬립의 이슈는 거의 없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즘 아식스가 구매하기가 이제 어렵잖아요. 이제 그게 단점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인솔 쪽에 발바닥 쪽에 열감이 많이 올라온다고 하는데 저는 잘 모르겠거든요.